미국 정부가 코로나십구 재확산을 이유로 영국에 대한 여행 경보를 두 달 만에 다시 가장 높은 수준인 사 단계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국무부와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오늘 영국에 대한 여행 경보 등급을 삼 단계에서 사 단계로 격상하고 영국을 여행하지 말 것을 권고했습니다. 미국은 지난 오월 영국에 대한 여행 경보 등급을 삼 단계로 완화했지만 최근 영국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거세지면서 상황이 심각하다고 보고 두 달 만에 다시 올렸습니다. 미국 정부는 이와 함께 인도네시아와 짐바브웨, 피지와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 등 다른 네 개국의 여행 경보 역시 사 단계로 올렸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의 경우 인도발 델타 변이 확산 이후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미국인에 대한 국무부의 여행 경보는 여행 주의부터 재고, 금지까지 모두 네 단계로 나눠집니다. 특히 사 단계는 해당국으로 여행을 피하라고 권고하면서 반드시 여행해야 할 경우에는 사전에 백신 접종을 마치도록 유도하는 단계입니다. 현재 영국의 코로나십구 일일 신규 확진자는 최근 육 개월 만에 다시 오만 명을 넘어서는 등 상황이 심각한 수준인데 이런 상황에서도 영국 정부는 오늘부터 모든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를 해제했습니다. 미국 언론들은 적어도 팔월까지는 영국 여행 제한이 풀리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은 한편 한국에 대한 여행 경보는 일 단계로 유지했습니다.